오늘 치과에 가서 내 치아를 보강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한 번쯤 치료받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린이 치과 치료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. 이 치료들은 비교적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니까요. 오늘 보시고 이제 내가 이렇게 비슷한 상황에 있다, 또 시린이가 느껴진다라고 하시면 치과 가셔서 꼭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시린이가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치아 표면을 덮고 있는 단단한 껍질 같은 층이 있는데요. 바로 이제 법랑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이제 닳아지고 깨지고 노출이 되면 안쪽에 있는 치아의 상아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노출이 되면서 신경이 자극을 직접 받게 되고, 그러면서 시린 증상이 오게 되고요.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잇몸이 내려가게 되면 법랑질이 덮고 있지 못하는 치아의 뿌리 표면이 드러나게 됩니다. 요건 이제 뭐 백악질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, 그 법랑질처럼 비교적 단단하고 자극을 전달하지 않는 보호해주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잇몸이 내려가서 뿌리 부분에 백악질이 드러나게 되면 요것도 이제 시린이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시린이 증상이 일어났을 때 과연 어떻게 이제 치료를 하느냐인데요. 가장 쉬운 방법은 우선 지각과민 처치라는 치료법이 있습니다. 지각과민 처치는 뭐냐면 시린이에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코팅제가 있어요. 마치 우리가 뭐 자동차 코팅하듯이 또는 뭐 유리창 코팅하듯이 뭐 이렇게 하는 건데요. 코팅제를 발라주게 되면 상아질이라든가 백악질이 노출된 부분이 외부 표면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면서 조금 시린 자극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. 이제 가장 대표적인 재료로는 뭐 글루마라든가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재료들이 있는데요. 이 치료는 이제 국민건강보험에서 혜택을 받기 때문에 치료비가 보통 만 원 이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시린 증상이 오기 시작했다라고 하시면은 꼭 이 치료를 받아보시고요. 두 번째는 불소도포가 있는데요. 이 불소도포 같은 경우도 지각과민 처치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이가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 줍니다. 불소가 가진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은 치아 표면을 단단하게 만들어 준다라고 하는 건데요. 불소도포는 저는 그래서 보통 치아 한두 개만 이렇게 시리거나 아니면 뭐 확실하게 잇몸이 내려갔거나 확실하게 치아가 깨져서 시리신 분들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가 시려요. 나는 어느 날 갑자기 난 전체적으로 이가 좀 뭔가 불편해요 라고 하셨을 때 저는 이제 불소도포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불소도포도 비교적 치료가 쉽습니다. 이렇게 치아 표면에 불소 겔을 발라주는 건데요. 요런 틀을 끼우시고 일정 시간 기다리시게 되면은 겔을 헹구고 나면 다 치료가 끝나게 됩니다. 요 불소도포도 비교적 치료비도 저렴하고 치료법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가 시리거나 아니면 나는 오늘 치과에 가서 내 치아를 보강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한 번쯤 치료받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자, 그래서 이렇게 시린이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보셨다시피 이제 시린이 치료는 치아가 심하게 손상을 입거나 아니면 잇몸병이 심하게 진행이 되기 전에는 아까 보셨던 이런 두 가지 간단한 치료법에 의해서 개선이 가능하니까요. 이런 시린 증상이 좀 초기에 느껴지신다라고 하면 하루라도 빨리 치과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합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